언제나 편하게 잠들어요. 아, 지금은 말고요.
그럼 스타트!
정답입니다!
오, 이것도 등수 발표 해드릴까요, 말까요?
3등이 공동 3등이에요. 공동 3등. 잘생긴 형찬팀과 초록매직! 이어서 2등은 꽃띠! 그럼 1등은 공동입니다. 공동. 우리도 1등인 것 같아서 1등은 역시 매번 이름이 빠지지 않네요. 영웅과 아이들 파이팅! 역시 어릴 적 사진이 배점이 높은 만큼 어릴 적 사진 맞추는 게 중요했네요. 집행부 친구들의 귀여운 애기 사진을 보니까 지금은 다들 왜 이렇게 됐나 마음이 안타깝고 눈물이 납니다.
네, 그러게요. 재준 씨 왜 이렇게 변했어요?
때는 바야흐로 2005년 제가 중고등학교
네, 재준 씨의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회식 때 옆자리에 앉으셔서 들으시면 됩니다. 네, 이어서 다음은 자신의 운발을 확인할 수 있는 랜덤
인간수 맞추기 게임입니다.
저희가 영화를 하나 준비했는데 제목은 안 알려드리고 총 러닝타임은 123분입니다. 가장 사람이 많이 나올 것 같다 하시는 시간을 정해서 알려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2분 스타트!
자, 이제 다 결과가 나왔네요. 그럼 이제 영화를 한번 틀어볼까요?
네, 영화는 바로 월드워 Z였습니다.
영웅과 아이들 7분 30초였습니다.
그럼 7분 30초 한번 확인해 볼까요? 지금부터 틀어보겠습니다. 5, 4, 3, 2, 1, 0!
정말 아쉽게도 하나 나왔네요, 하나.
저희가 분명 아까 사람의 기준은 머리통이라고 했습니다.
차에 어디 있습니까?
선택이 너무 짙어서 사람이 안 보이네요.
아, 제가 요새 눈이 좀 안 좋아서 잘 안 보이네요. 그럼 이제 다음.
네, 일단 영웅과 아이들 한 명이고요. 재우와 글로리조 47분 47초.
47분 47초. 아, 여기.
들어볼까요, 지금부터? 2, 1, 0. 재우와 글로리조 총 2명입니다. 네, 다음은 잘생긴 형찬조 63분 2초. 네, 1시간 1시간 3분 2초.
네, 저희가 세운 15명입니다.
시간 얘기해 주세요.
네, 초록매실족 70분, 1시간 10분입니다. 틀어볼까요? 1, 한 명 나왔네요, 한 명. 그래도 주인공이 나왔습니다, 주인공. 네, 다음은 코티족 73분 23초, 1시간 13분 23초로 가시면 됩니다. 저 왼손부터 틀어볼까요?
와, 딱 맞췄다, 한 명. 야, 두 명이야, 동아.
대갈통.
대갈통? 이거 이거 비행기 좌석 아닌가요?
유정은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어깨 얘기까지 나왔으니까 두 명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네, 잘생긴 승주족 90분 7초, 1시간 30분 7초입니다. 두 명. 파랑조 110분, 1시간 50분입니다.
두 명입니다.
거의 대부분이 동률이라서 그냥 다 1등, 2등까지만 발표하겠습니다. 1등은 잘생긴 협찬조 15명! 80점이에요. 소리 지르라고요? 조금 더 크게 소리 지르세요. 귀가 너무 아파서 안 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공동 2등 세 팀이 있는데 발표를 하겠습니다. 잘생긴 승재, 파랑, 그리고 코티입니다. 네, 50점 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다 공동 3등이라서 30점씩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원래 원한 거는 예루살렘이나 헬리콥터나 이런 사람을 원했는데 아무도 없어요. 아, 근데 그게 차라리 잘 된 걸 수도 있어요. 지영 씨랑 제가 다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한 명이라도 놓쳤다가 선배님한테 욕을 먹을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럼 지영 씨 이제 게임도 거의 중반에 접어들었죠? 네. 그럼 이제 중간점수 확인해야 될 타이밍이 아닌가. 네, 그럼 지금 한번 확인해보죠. 은지 씨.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오. 야, 역시, 역시. 우선 그럼 3등조부터 발표를 해볼까요? 네, 3등 바로 코티! 그럼 이제 2등. 2등 점수 누구일 것 같아요? 2등. 아, 약간 되게 재수없지 않아요? 자기가 2등이라고 얘기하는 거? 아까 점수는 까고 싶지만 이러면서 이제 현찬이한테 한숨이 들을 것 같아서. 네, 2등 잘생긴 협찬조 맞습니다! 1등은 누군지 다 아시죠? 아, 반응이 너무. 아, 70점 까버릴까?
이번 게임은 덕후들이 많은 게임인데요. 바로 영화 초성 퀴즈 맞추기라고!
스크린에 나오는 초성에 맞는 영화를 맞춰주시면 된다는 초간단 ですね.
혼도? 영화 영상 동아리에서 영화 덕후들을 위한 게임이라니 졸라게.
이번 게임도 남자는 주인공이 빠르게 손을 들고 제 이름을 크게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
이그노.
왕의 반지도 대표적인 장면이 하나 있죠? 대표적인 장면 아시나요? 네, 그 장면 나와서 시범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올라와서 시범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아, 영상 통화인데 영상 너무 잠시만요. 뒤에서 아까 줄타기라고 현중이 형께서 줄타기라고 말씀하셨는데 나이가 더 넘어갈 수가 없죠. 올라와 주십시오, 선배님. 한번 부탁드려요.
줄이 이 초록색 라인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타주시면 됩니다. 와!
진짜 열정적으로 잘해주셨네요. 영국 아이들에게 보너스 점수 20점 드리겠습니다.
귀여워, 귀여워, 고양이 귀여워.
고양이 귀여워.
뭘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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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왕이 들어갈까요? 되게 최근 영화고 평판이 좋아요. 힌트요? 제가 한번 따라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의자가 있다고 생각을 해주세요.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정답입니다! 이하정님 눈물을 뚝뚝 흘리는 그 장면 누구나 다 기억하시리라 믿는데요. 이거 어렵다.
좀 길다. 정답입니다. 아, 소띠가 또 이런 거 치고 나오네요. 다음 게임이 없습니다. 아쉽게도. 아쉬우면 회식 가셔서 한판 하실까요? 네, 다들 아는 영화가 많이 나오셨나요? 네. 아, 그러면 우리 예능 끝나면 TV에서 뭐 틀어주죠? 광고요, 광고!
네, 광고 보고 가겠습니다.
지영 씨 아까까지 못 보던 거였는데 손에 지금 뭘 들고 계신 건가요?
아, 이번에 광고 보고 하나 장만했어요. 이게 그 유명한 라미 2000입니다. 근데 재준 씨도 손에 못 보던 반지가 생겼네요. 그건 뭔가요?
아, 이 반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디자이너 강인구 선생님의 SS Season Special Edition이 나와서 저도 get도 했어요.
네, 그럼 각각 하나씩 집었으니까 산뜻한 마음으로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지금부터는 오비분들의 추억을 되살릴 수 있는 게임들을 준비했습니다. 무조건 각 팀마다 오비분들은 한 분 이상씩 나와서 게임에 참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기가 혹시 오비인지 아닌지 하시는 분들은 맞으니까 이번 게임에 참석하시면 됩니다. 임영웅 선배님, 임영웅 선배님, 헷갈리시죠? 헷갈리시죠? 오비인지 아닌지 헷갈리시죠? 아, 그러면은 이번 게임 올라오셔서 즐겨주시면 됩니다. 네, 이번 게임은 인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연예인 카테고리를 뽑으셨습니다. 물론 가수 포함이죠. 그럼 앞에서 김민진 씨께서 보여드릴 텐데 여기에 맞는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기 참여는 절대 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같은 팀원분들 맞추시면 돼요.
1조분들이 맞추시면 됩니다. 그럼 시작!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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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트남 한 번 존재합니다. 100초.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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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초? 39초에 하나 빼고 다 맞추셨어요. 역시. 동물 나왔습니다. 동물. 그럼 이제 시간을 세주세요. 저기 얘기하지 마세요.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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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정답! 정답! 다 끝났습니다. 조금 달라요. 조금 달라요. 한 단어 달라요. 아, 네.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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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습니다. 네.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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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링 선수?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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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습니다. 패스 가능하세요. 패스하실래요? 패스! 정답! 짜장면 정답입니다. 정답! 잘 가죠.
치킨? 떡볶이가 아니고.
오, 정답! 타코야키 정답입니다.
냉면, 냉면.
스파게티 정답! 스파게티 정답.
피자, 피자.
정답! 돈까스 정답입니다. 한 문제 패스하고 다 맞추셨고요. 그렇다면 모두 준비가 되셨나요? 모두 디즈니랜드로 떠나볼까요? 그럼 이제 시간 준비되셨다면 스타트! 정답!
라푼젤.
정답!
이하야수 이하야.
정답!
인어공주.
정답!
별왕구.
아,
백설공주. 신데렐라.
약간 남군이 형의 동화를 잘못 보셨나봐요. 정답! 네, 끝났습니다. 핑클 핑클! 어디 여기? 어디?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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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0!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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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빙 정답입니다. 탁구 정답입니다. 다 맞추셨습니다. 와, 진짜 네, 내려가시면 됩니다.
네, 선배님들의 우아한 몸짓, 섬세한 표현력을 보니 정말 눈가가 촉촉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역시 VJ 선배님들의 연기력에서 나오는 짬밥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이번 게임은 이러한 인생 짬밥을 활용할 수 있는 노래 2초 듣고 맞추기입니다.
다양한 아! 올라와 주세요! 하이라이트 다시 틀어주세요. 네, 자기소개 일단 먼저 한번 하고 노래 부를게요.
아, 네. VJ 17기 컴퓨터과학과 유호준입니다.
그럼 노래 하이라이트 주세요.
내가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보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올라와 주셨습니다. 박경찬! 에이, 박경찬을 소개합니다.
처음부터 들어주세요. 춤을 춰.
노래 부르신대요.
준비한 게 있어.
여기다 여기다.
아, 저. 에브레.
인트로부터 틀어드릴까요? 처음부터요? 처음부터 끝까지? 하이라이트만? 아까 하이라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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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라이트 틀어주세요.
자꾸 자꾸 달려 베이비. 들어드리겠습니다. 모두 괜찮을 거라고 하이라이트라고 하시는데요.
네, 정확하게 알고 있으세요?
선배님 긴장되시겠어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춤출 수 있는 기회가 토네이도 아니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기회 또 덥석 잡아주시네요. 김현주!
조금만 더요.
여기서 호응 방금 누가 제일 좋았나요?
순위는 광고 뒤에 공개하겠습니다.
아, 점수가 다 들어왔는데요. 점수 아, 나오십시오.
어디 어디?
김호디!
어? 호진 선배께서 원더걸스 노래를 그렇게 좋아하신다던데.
거기서도 혹시 Nobody Nobody wants. 그럼 노바디 노래 준비해 주시면 바로 될 것 같습니다.
네, 노래 준비해주세요.
예. Hot is back. 하이라이트만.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이 나를 버리고 저주한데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그 간절한 기도. 아, 이게 아니네. 여기죠? 아.
그럼 그냥 간단하게 La Vie en rose 틀어주세요. 하이라이트 부분만 주시면 됩니다, 누님.
라비앙 로지요. 네.
혹시 오늘 다 재밌으셨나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창립제 식을 마무리하면서 인사 한번 올릴게요. 저희는 지금까지 MC 준 and 감사합니다.
영이었습니다. 네, 이제 스키.
제가 또 사진으로 남기는 걸 좋아해서 이제 단체 사진 한번 찍을까 하는데.
네, 다들 단체 사진 찍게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